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많은 사람들이 오픈을 기다리던 국내 최상의 무료 캠핑장 충주 수주팔봉 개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야기인데요. 수주팔봉의 마스코트 웅장한 폭포와 아찔한 출렁다리를 호위하듯 기암절벽과 깎아지른 칼바위가 산성처럼 장엄하게 서있고 환상적인 캠핑 노지를 휘감아도는 신비한 달천의 천하절경 풍광과 함께 지자체에서 일 년여 공사 끝에 새롭게 공개한 확장된 진입로부터 수세식 화장실, 개수대, 쓰레기 분리수거함 등의 캠핑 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자기야, 드디어 수주팔봉이 오픈을 한대요. 기쁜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버선발로 도착한 수주팔봉. 예나 지금이나 정말 아름다운 천혜의 캠핑 노지입니다. 수주팔봉, 충북 충주시 대소원면 문주리 삼십구 다시 일. 캠핑인의 한 사람으로 이토록 아름다운 경관을 가진 수주팔봉을 최상의 시설로 새단장해서 캠핑인들에게 돌려준 충주시에 감사드립니다. 입구에 모정과 자전거 도로 겸 산책로는 잘 관리되고 있고 길 건너 글램핑장도 그대로 성업 중입니다. 우리가 함께 아끼고 지켜야 할 수주팔봉은 조선시대 철종이 여덟 개의 봉우리가 비치는 물가에서 노는 꿈을 꾼 후 수소문하여 찾아낸 곳이 이곳 수주팔봉이라는데요. 달천변을 따라 이어지는 칼바위라고 불리는 능선이 강물에 투영되는 형상이 여덟 개의 봉우리로 보인다 하여 수주팔봉이라 하였고, 천혜의 강변노지를 휘감아도는 달천을 따라서 길게 이어지는 수직절벽에 창검처럼 세워진 송곳바위, 중바위, 칼바위 등이 소금강을 연상케 합니다. 수주팔봉의 폭포는 석문동천의 물길을 달천으로 돌리고 농경지를 만들기 위해 팔봉 능선을 절단한 후 인공폭포를 만들었는데 연유는 알 수 없지만 그 후 절단된 능선을 이어주는 출렁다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완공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돌아온 수주팔봉 무료 캠핑장을 둘러볼까요? 제일 눈에 띄는 변화가 노지로 내려가는 두 개의 램프와 램프 사이에 있는 현대식 화장실인데요.
아, 여기가 입구가 따로 있구나.
오예, 대박!
음.
이야, 어, 여기 개수대 있다. 이야.
오, 개수대까지.
오.
헉, 현대적인 쓰레기 분리수거함입니다. 쓰레기 버리기가 미안하겠어요. 개수대가 전망대 같아요. 여기서 노지로 바로 내려가는 계단도 있어요. 노지에서 바라본 화장실과 개수대 건물인데 와, 멋집니다. 제가 뭐라 더 설명이 필요 없겠어요. 노지로 내려가는 두 개의 램프 중 여기가 상류 쪽 램프이고 여기가 하류 쪽 램프인데요. 그때는 램프 경사가 가파르고 좁아서 위험했었는데 지금은 완전 good입니다. 상류 쪽 캠핑 노지는 파쇄석을 깔아서 잘 다져 놓았어요. 진짜 완전 꿀 같은 노지입니다. 남편이 하류 쪽 노지는 아직 다져지지 않아서 사륜 아니면 조심해야 한답니다. 강변도 더 깔끔해지고 아름다워지지 않았나요? 그래요. 탑쌓기도 새로 시작해야지요. 지금 앵글은 벌써부터 내년 여름이 기대됩니다. 얼른 오세요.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얼른 건너편 출렁다리로 슝! 수주팔봉 출렁다리와 익어가는 가을이 절경입니다. Good! 여기서 보니 수주팔봉 캠핑노지가 한눈에 들어와요. 내일부터 아마 인산인해 캠핑 박람회장이 될 겁니다.
멋진 노지가 딱 들어왔어요. 우리가 함께 아끼고 지켜야 할 우리나라 최상의 무료 캠핑 차박 천국입니다. 여기까지 충주 수주팔봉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